많은 일들이 있었던 2019년도 이제 이렇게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 시간도 남지 않은 시간이 지나면 2020년 새로운 한 해가 밝아옵니다. 이렇게 소중한 이 시간, 주 안에서 한 가족 된 우리 모두가 세상 그 어느 곳이 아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거룩한 성전에서 다 함께 예배를 드리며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런 참으로 소중한 일입니다. 오늘 이 귀하고 의미 있는 예배 가운데 우리가 함께 잠깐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의 거장 다윗의 고백입니다. 다윗의 매우 짧은 한마디 고백이지만 다윗의 수많은 노래, 수많은 고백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고백, 가장 깊은 믿음이 담긴 고백입니다. 한 해를 이제 돌아보며 한 해를 마무리하며 또 새로운 한 해를 바라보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수많은 고백을 할 수 있고 수많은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겠지만 그 모든 고백, 그 모든 이야기를 줄이고 또 줄여서 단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 고백한다면 오늘 이 다윗의 고백으로 우리가 고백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수많은 말보다 오늘 우리의 마음을 담아 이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 우리 하나님 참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사실 연말부터 계속 많은 말씀을 제가 전해야 하지 않습니까? 성탄절 예배, 주일 예배, 평소 예배 다 드리면서 이번 송구영신 예배는 어떤 말씀을 또 나눌까 이렇게 기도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이 다윗의 이 고백이 저의 마음에 부딪혀 왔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어쩌면 우리 생애에 단 한 번밖에 없는 이 소중한 시간, 우리가 한마디 하나님 앞에 참 의미 있는 그런 귀한 고백을 하면 좋겠는데, 바로 이 다윗의 고백, 이 고백을 우리의 마음을 담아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 앞에 함께 고백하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이 다윗의 고백을 우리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이 시간 고백하십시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아멘. 다윗의 고백이 아니라 이 시간 진실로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에는 두 가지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 인생의 힘이 되어주신 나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런 고백이 담겨 있고, 앞으로도 내 인생의 힘이 되어주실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런 두 가지 의미가 이 말씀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지 않으셨더라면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청년의 때부터 이 사울이라는 원수로부터 수많은 공격을 받아 생명의 위기를 수없이 넘겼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그 모든 위기를 다 이기고 극복하고 그 모든 상황에서 구원받은 이후에 이 한마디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지금까지 내 인생의 힘이 되어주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때 그 순간 내가 수없이 많은 위기를 겪을 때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주시지 않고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 되어주시지 않았다면 오늘 내가 여기 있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내 삶에 나의 힘이 되어주신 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 누구도 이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도 못했습니다. 유일하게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다윗은 하나님을 너무너무 기쁘시게 했습니다. 어떤 분은 다윗의 이 고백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기뻐서 춤을 추셨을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도 정말 귀한 고백이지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 살아오면서 그때 그 순간 경황 없고 바쁘고 그래서 마음속으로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은 있었지만 입술을 열어서 다윗처럼 이렇게 고백한 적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이 한 해, 이제 한 30분 지나면 이 한 해가 다 지나가는데요. 이 한 해가 지나가기 전에 꼭 한번 이 고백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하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나의 힘이 되어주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의 힘이 되어 주시지 않았더라면 내가 오늘 이곳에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 앞에 고백하십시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올 한 해도 우리의 삶에 임마누엘 하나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 주시지 않으셨더라면, 임마누엘 하나님이 되어 주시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올해도 갑자기 질병을 만난 성도들, 갑자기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 인생의 큰 시험과 참 중요한 일들을 만난 그런 성도들 제가 참 많이 만나고 또 하나님 말씀 전하고 또 기도해 주었는데요. 제가 가장 많이 드린 말씀이 이사야 41장 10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이 하나님 말씀 참 많이 전하고 기도해 드렸습니다. 그런데 너무도 지금 돌아보면요, 이 한 해의 마지막 이 시간 돌아보고 생각해보면 너무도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친히 해주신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나님께서 그 말씀 그대로 두려워 떨고 있는 영혼들, 연약함을 겪고 있는 영혼들, 어려움을 만난 영혼들, 인생의 큰 시험과 문제를 앞두고 있는 영혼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주셔서 치유되고 회복되고 새 힘을 얻고 소망을 얻고 오늘 다 이 예배 자리에 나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나의 힘이 되어주신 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언제나 이 고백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하나 이 다윗의 고백은요, 이 같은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 앞으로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나의 힘이 되어주실 것을 믿고 앞으로도 나는 하나님만을 사랑하겠습니다. 그런 고백이 바로 이 다윗의 고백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2020년 새로운 한 해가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어도 만만치 않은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때마다 우리가 이 다윗의 믿음을 고백하며 나아가십시다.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힘이 되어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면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독자를 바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들 이삭과 함께 모리아산을 올라갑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성경의 이야기니까 쉽게 생각하지, 이것이 우리의 이야기라고 나의 이야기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랑하는 아들을 어떻게 하나님께 바칠 수 있습니까? 아마 그 아브라함의 모리아산을 올라가는 그 발걸음, 너무너무 힘든 발걸음이었어요. 남 모르는 속울음, 통곡. 하나님 이렇게까지 해야 되겠습니까? 다른 것은 모르는데 어떻게 제 아들을 요구하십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힘들고 어렵지만 모리아산을 향하여 아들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삭이 필요했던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하나님은 필요하셨던 거죠. 하나님은 모리아산을 향해 아프고 힘들지만 믿음으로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 아브라함을 보시고 이미 모리아산 정상에 이삭 대신 귀한 양을, 숫양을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준비하시는 하나님, 준비해 주신 하나님을 우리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고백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원리인 것입니다. 인생에 어려운 일이 다가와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믿음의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르면 하나님은 이미 모리아산 정상에 축복의 양을 미리 다 준비해 놓으시는 것입니다. 새해 여러분 삶에 어떤 일이 다가와도, 믿음의 어떤 도전이 와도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내 삶에 가장 좋은 것을 이미 준비해 놓으시고 나의 믿음을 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이 다윗처럼 앞으로도 내 인생에 힘이 되어 주실 하나님 나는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겠습니다. 인생의 풍랑이 다가와도 환난이 다가와도 어떤 일이 다가와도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어 주실 것을 믿고 나는 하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 믿음으로 새해 나아가면 우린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우리가 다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인생의 가장 소중한 이 한 시간, 이 다윗의 고백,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 고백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새롭게 다가오는 한 해도 어떤 삶의 일들이 일어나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믿음의 결단을 오늘 우리가 이 시간 새롭게 다시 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새해에도 임마누엘의 은혜와 에벤에셀의 은혜와 여호와 이레의 은혜와 여호와 샬롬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